네, 박준연 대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고 이제 두 달 정도 돼갑니다. 팔월 들어서 이제 새로운 좀 분위기 전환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뭐 관세 관련해서도 타결이 됐다 그러고 또 트럼프 대통령하고 뭐 정상회담도 한다고 해요. 조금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동산 쪽에 관련된 그 육이칠 대책 이후에 지금 상황은 아직까지 좀 정리가 덜 돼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시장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물론 육이칠 대책 이후로 좀 주택시장은 잠잠합니다. 거래도 조금 줄고 시장에 뭐 대출 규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은행 쪽도 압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가계대출 쪽도 분명히 정부에서 많은 이런 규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이제 육이칠 대책 바로 전전날이죠. 유월 이십오일 날 촬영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정책이 이런 방향으로 갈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나서 여러 뭐 의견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문의도 있었고 또 시장의 방향도 어느 정도는 유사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서 오늘 종합적으로 좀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금융개혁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 당시에 백조 정도 이렇게 은행권에서 펀드를 조성하기로 했었죠. 그런데 이제 그 계엄 사태 이후로 좀 잠잠하다가 뭐 이재명 대통령 국무회의 하시면서 뭐 은행들 가계대출, 주택담보대출 가지고 이자 장사는 그만해라 라는 강력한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월요일에 은행들 모아놓고 백오십조 펀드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뭐 백오십조가 중요한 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강력한 금융개혁, 금융 변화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이 분명히 담길 것 같다. 이제 말씀드렸죠. 자본규제 쪽에서 상당히 큰 어떤 흐름, 변화가 좀 읽히고 있어요. 돈의 흐름이 바뀐다. 가계대출 쪽으로 가던 이런 자금줄을 금융권도 이제는 일정 부분 노력을 좀 해서 아이비나 이런 기업 쪽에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생각을 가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자 장사 그만하고 이제부터는 경제를 활-, 살릴 수 있는 쪽에서 금융도 역할을 해라라는 쪽으로 개혁이 이루어질 것 같다. 이 부분은 뭐 분명히 어떤 방식으로 나오든 간에 자본 쪽 규제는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부분이 첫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큰 틀에서 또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그동안 대출을 받아서 갭 투자하고 집을 사고 뭐 전세 대출 받고 이랬던 것들을 좀 대출받기는 어려워지시죠. 왜냐면 이제 소득이나 뭐 디에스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돈의 양이 줄어드는 게 가장 큰 겁니다. 가계대출 쪽으로 오는 게 줄어든다. 그러면 아무래도 금액도 줄고 또 규제도 높고 금리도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경쟁이 심하면 아무래도 이제 은행 쪽에서는 금리를 많이 받는 쪽에 대출을 해주겠죠. 뭐 이런 상황까지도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가장 큰 게 세제 개혁입니다. 물론 이천이십오 년이죠. 올해 세제 개편안이 나오고는 있어요. 그 부분은 제한적이다. 왜냐하면 뭐 배당소득세, 뭐 상법 개정, 뭐 여러 가지 뭐 법인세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부분은 사실 부동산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뭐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올리겠다 이런 정도, 세제 개편에 들어가지는 않고 시행령 쪽에서 원래대로 돌리겠다라는 정도로 언론에 살짝 이제 흘리면서 여론 추이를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뭐 올해 상황이고, 저는 이 세제 개편은 제대로 한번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나라 지금 부동산 관련 세금들이 거의 누더기 세금입니다. 부분 부분 개편을 하고 부분 부분 그냥 여론용, 입막음용 어떤 세제 제도 아닌가라는 생각을 사실 저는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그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좀 심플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종합부동산세 왜 필요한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이건 더더욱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왜? 그냥 보유세 받으면 되잖아요. 우리나라 보유세가 뭐 영 점 사 퍼센트 정도에서 좀 낮습니다. 실효세율은 더 낮죠. 왜냐하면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는 걸 또 반영을 하다 보니까 이십억짜리가 뭐 영 점 사 퍼센트만 천육백만 원 나와야 되는데 뭐 공정시장가액 육십 퍼센트 또 반영하면 그렇게 안 되죠. 이런 선진국들은 사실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복잡한 세금 제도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전 또 종합부동산세 이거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없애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이건 정말 없앨 수 있다. 왜? 최근에 제가 영상에서도 그렇고 세미나 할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기재부 장관이나 국세청장 이런 사람들도 분명히 비과세 부분에 대한 거는 제한적으로 조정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거래세 낮추고 양도세 낮춰주고 보유세 실효세율로 받고 장특공제만 없애도 고가의 주택들 매물 출회 현상도 벌어지고 사실 세수 확보하는 데도 별 어려움이 없을 거다. 그리고 어찌됐건 부동산 시장은 여러분들도 보셨잖아요. 뭐 오억, 십억짜리가 오르는 게 시장을 이끌어가진 않습니다. 고가주택이라고 표현하죠. 최근에 이제 원베일리 뭐 칠십억이 되고 한남 나인원 뭐 백이십억, 백오십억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들은 장특공제가 큰 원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한적으로 금액을 좀 한정한다? 뭐 없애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서민 주거 안정 차원에서도 십 년 정도 주거를 이렇게 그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정책이니까 일 년에 일억씩 뭐 비과세 해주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근데 일 년에 이십억, 삼십억씩 비과세 해주는 건 또 문제가 저는 있다고 봐요. 금액을 한정해서 장특공제만 하더라도 고가주택은 분명 매물 출회 현상뿐만 아니고 분명히 거래가 좀 활성화되면서 시장을 안정화할 수 있는, 또 특히나 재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장특공제를 금액을 한정하잖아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큰 의미 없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왜? 재건축 하시려면 여러분들 십 년 이상 들고 계셔야 되잖아요. 그 사이에 생긴 시세 차익 부분을 제한적으로 규제한다라고 하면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부동산 관련 세제는 좀 심플하게 바꿨으면 좋겠어요. 거래세 낮추고 보유세 실효세율로 바꾸고 양도세 금액별로 차등 비율 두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 끝나는 얘기를 왜 이렇게 막 복잡한 세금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국민들의 이런 어떤 반발만 일으키는지 모르겠습니다. 종부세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없애면 강남 분들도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뭐 보유세 많이 받으시면 되잖아요. 이제 그런 정도로 심플하게 하더라도 세수 제가 보기엔 그렇게 많이 안 줄 것 같아요. 오히려 늘면 늘었지 줄진 않을 것 같다. 그리고 거래를 활성화하면 거래세 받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세제 그 개편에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형 제도로 좀 바꾸자라는 부분. 상속 증여세는 뭐 열심히 뭐 검토하고 계신 것 같아요. 뭐 유산상속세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반영이 될 것 같다. 그러나 그거는 당장은 아닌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내년에 한꺼번에 종합 선물 세트가 좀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여러 간담회를 참석하면서도 이런 징후는 여러 군데서 포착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조금 시장 분위기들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근로자들한테는 기쁜 소식이 있을 것 같다. 근로소득세. 이, 이 유리지갑이라고 저는 표현해요. 이 월급쟁이들의 유리지갑이 털리는 게 완화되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고소득자 위주로 세제가 좀 개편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재부 장관도 분명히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검토를 좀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미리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출 규제입니다. 대출 규제는 가장 큰 게 뭐 정부 정책 자금이죠. 정책 대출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정책 대출, 전세자금 대출도 디에스알에 포함되는 거는 이미 어느 정도는 정해진 것 같다. 단지 시기적으로 또 순차적으로 비율을 적용하는 것들만 조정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제가 시장에서 받고 있는 느낌입니다. 엘티브이 축소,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 부분이죠. 이 부분이 사실 좀 커요. 왜냐하면 이제 시장 쪽에 보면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 그게 삼 년입니다. 그 부분이 일 년으로 줄었을 때 투자자들이 느끼고 있는 어떤 압박감이 상당합니다. 그 부분도 주택시장 안정 쪽에서는 상당히 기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정치인들이 너무 부동산 시장 쪽에서 일일이비하는 이런 정책을 이젠 그만 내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시장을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육 개월 사이에 오르고 육 개월 사이에 떨어지고 이러면 거기 대응해서 무슨 정책을 자꾸 내놓는데 좀 시장을 바라봐 주는 것도 또 인내심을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하다. 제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런 정책을 펴는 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계획을 세웠고 뭔가 결정을 했으면 쭉 밀고 나가는 뚝심, 또 기다리는 뚝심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정치인들은 아무래도 국민들의 눈치를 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표를 보시잖아요. 선거철만 되면 이걸 자꾸 바꾸니까 크게 놓고 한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지금은 많이 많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은 좀 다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 부동산 취득 관련해서 규제는 조금 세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거래세부터 시작해서 대출 규제까지 종합적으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중국들이 가장 많이 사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일본 사람들도 뭐 들어온다고 하는데 외교 마찰이 생길 수 있는 부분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좀 조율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뭐 중국 정부도 자기 나라 국민이 외국에다 부동산 사고 뭐 이렇게 하는 걸 뭐 좋아하겠어요. 뭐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게 규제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고려하시면서 긴 안목에서 여러분들이 투자 계획이나 또 자산 관리에 대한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계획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이 전반적인 내용을 쭉 여러분들이 들으셨잖아요. 주택의 정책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주택 쪽에서 투자를 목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신중하시면서도 전문적인 눈으로 혜안으로 보셔야 성공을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이, 삼 년 동안 주택시장의 레버리지 효과는 상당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대출 규제가 있기 전까지는 주택도 오십 퍼센트를 대출해 주셨어요. 여러분들 뭐 기사에도 많이 보셨겠지만 원베일리 오십억짜리 주택을 대출 이십사억 받아서 합니다. 내 소득이 있는 분들은 대출을 받으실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게 막혔습니다. 그럼 내 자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럼 레버리지 효과가 극도로 약해졌습니다. 투자의 기본이죠. 레버리지. 그 효과를 쓸 수 있는 상업용부동산 쪽만 열려 있습니다.
특히 돈이 기업 쪽으로 가다 보면 기업 쪽에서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많아질 겁니다. 또 기업 같은 경우는 산업활동, 기업 활동하는데 필요하다라고 하면 레버리지 효과를 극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익형 부동산이죠. 오피스텔, 상가, 뭐 이런 생숙, 지산 이런 거 투자하시라는 얘기 아닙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최근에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경기도권이나 충청권에 지금 공실로 비어있는 것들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셔야 돼서 이제는 부동산 투자도 상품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 좀 신중하신다고 하면 상업용부동산 시장이 활짝 열리고 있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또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이칠 대책 후속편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벌어질 부동산 관련 정책들을 미리 좀 사전에 짚어보고 정보도 공유하는 차원에서 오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십오 년 하반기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